안녕하십니까, 김티처입니다. 자, 오늘 강좌는 작당 두 번째 흥선대원군의 개혁정치. 갑자기 일 강에서 이 강 넘어가는데 왜 시대가 널뛰냐, 제가 말씀드렸죠. 어, 한 번은 전근대사, 한 번은 근현대사, 이렇게 나갈 거예요, 여러분들. 자, 이게 더 편할 겁니다. 자, 흥선대원군의 개혁정치 하기 전에 우리가 용어 정리 좀 하고 넘어가도록 할게요. 대원군이 뭘까요, 여러분들? 손피디님, 대원군이 뭐예요, 대원군?
묻지 말아주세요.
아, 예. 뭐, 좀, 다른 왕의 아빠 하거든요. 왕 아빠. 예? 왕의 아빠라고 얘기하는데, 왕의 아빠는 왕이잖아요. 그죠? 그러면은, 대원군은 뭐냐면은, 자기는 왕이 안 됐지만은, 자기 아들이 왕이 된 경우. 이런 것을 우리가 대원군이라고 얘기합니다. 우리가 일반적으로 대원군 얘기하면은 흥선대원군 누구예요? 이하응을 말합니다. 조선시대의 대원군은 네 명 있는데 그 중에서 살아생전 대원군 칭호를 받은 사람은 흥선대원군 이하응밖에 없어요. 그래서 우리가 대원군의 대명사는 그 흥선대원군 이하응입니다. 자, 개혁정치를 했는데 고종이 몇 살 때 왕에 오르냐면은 <clears throat> 열두 살인가 왕에 올랐어요. 지금으로 말하면은 초등학교 오, 육 학년밖에 안 되잖아요. 능력이 안 됩니다. 그래가지고 초창기에는 조대비가 수렴 청정을 잠시 하다가 그 다음에 이제 대원군이 이제 정치에 개입을 했죠. 이걸 저는 개인적으로 이제 섭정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자, 그러면은 우리 흥선대원군의 개혁 정치를 하기 전에 요 당시 대원군이 이런 개혁이라 하는 것은 잘못된 것을 바꾸는 것을 개혁이라고 하잖아요. 그 이전에 뭐가 잘못됐는지 우리가 한번 잠시 살펴보고 얘기할게요. 십구 세기 전반입니다. 엄밀히 말하면 천팔백일 년부터 천팔백육십삼 년까지, 그러니까 어느 왕이냐면 순조, 헌종, 철종, 요 시대에 실시됐던 정치를 가리켜 우리가 뭐라고 얘기하냐? <clears throat> 우리가 세도 정치라고 얘기해요. 세도 정치라 하는 것이 뭐냐면은 특정한 가문, 특정한 가문이 왕의 신임을 받아가지고 어, 국정을 독점을 하는 정치 형태죠. 알겠습니까? 이걸 세도 정치라고 얘기해요. 권력이라 하는 것이 한쪽이, 물론 권력의 속성이라 하는 게 혼자 가지는 겁니다. 애비 애미도 없고, 그죠? 부모 자식간도 없어요. 권력이라 하는 것은 권력 때문에 막 치고받고 싸우고 골육상쟁 일나고 부자 반목해버리고 막 죽이고 그러잖아요. 그죠? 자, 그러니까 한쪽에 권력이 몰리기 때문에 정치는 방, 당연히 안 좋게 나옵니다. 왕권 약화돼버리고, 하여튼 특정한 기구를 뭐 어느 가문입니까, 여러분들? 어, 풍양조씨라든지 이 안동 김씨라든지 이러한 가문들이 권력을 마구마구 휘둘러요. 정치 개판 됐습니다. 개판. 뭐, 뭐, 세금도 완전 지멋대로 막 빼먹고 그랬었죠. 자, 그래서 이제 흥선대원군이 등장해가지고 개혁정치를 실시하게 되는데, 흥선대원군의 개혁정치는 크게 두 가지 파트입니다. 첫 번째가 뭐냐면 내치. 내치는 어떻게 했을까? 안쪽으로는 어떻게 국가를 통치했을까 이겁니다. 두 가지예요. 그 첫 번째가 바로 뭐냐면은 땅에 떨어지는 왕권을 강화시키는 왕권 강화입니다. 당, 그죠? 한국사 문제, 왕이 어떤 정책을 했다, 왕실에서 어떤 정책을 했다, 무조건 왕권 강화입니다. 당연하잖아요. 왕이 정치했던 목적이 뭘까요? 왕권 강화입니다, 여러분. 쉽습니다. 여러분들이 만약에 왕이 돼서 정치를 한다고 생각해 보세요. 당연히 왕권 강화입니다. 자, 왕권 강화를 하기 위해서 여러 가지 정책을 실시하게 됐는데, 이 아까 말했던 안동김씨하고 풍양조씨의 아지터가 있어요. 거기가 어디냐? 비변사입니다. 비변사. 이걸 폐지해버리죠. 비변사는 원래 변방을 수비하는 군사관청이고 원래 임시기구였어요. 중종 때 최초로 만들어졌다가 명종 때 이것이 상설화됐다가 언제? 선조 때 국가 최고기구가 됐죠. 그러다 보니까 나중에 이쪽은 비변사는 어떤 게 모이냐면 전현직 영의정, 좌의정, 우의정, 공조판서를 제외한 오조판서가 여기 들어가요. 각 군영의 대장, 강화유수, 개성유수 다 들어가요. 지금으로 말하면은 대통령 밑에, 대통령 그 비서실 밑에 어떤 기구냐면은, 그러니까 뭐냐면은 우리 국, 역대 국무총리 다 모이고 장관들 다 모이고 육군 참모총장 다 모이는 겁니다. 대통령 비서실장 힘이 더 세지겠죠. 그렇게 보시면 돼요, 여러분들. 자, 비변사를 폐지해버립니다. 알겠습니까? 그래서 이제 정치적 뭐 의정부, 행정기구는 의정부, 군사기구는 삼군부, 이렇게 부활을 시켰어요. 자, 두 번째 왕권 강화책으로는 강력한 왕권을 뒷받침하기 위해서 뭐가 필요합니까, 여러분들? 법전이 필요하잖아요. 그죠? 그래서 만들었던 것이 뭐냐면 대전회통. 대전회통이라는 법전을 만들었어요. 외우기가 굉장히 어려워요, 여러분들. 참고로 대전통편이 나왔어요. 수능에 이거 나왔는데 정답률이 굉장히 떨어졌죠. 대전통편은 정조 때, 대전회통은 흥선대원군 때. 헷갈려 죽겠어요. 어떻게 외우는 방법? 흥선대원군 히읗자, 대전회통 히읗자. 저는 고등학교 때 이렇게 외웠습니다. 그러니까 쉬워지더라고요. 알겠습니까? 향약 구급방, 구니까 기역 고려, 향약 집성방 지으시니까 조선, 이렇게 외웠습니다. 알겠습니까? 고등학교 때 슈베르트의 숭어 이런 식으로, 제 친구는 베토벤의 붕어로 외웠다가 틀렸습니다. 실화입니다. 이렇게 됐죠. 자, 그 다음에 왕권을 강화하기 위해서 세 번째는 또 무슨 행동을 하게 됐냐면은, 어, 국, 그러니까 뭡니까? 왕권을 권위적으로 뒷받침하기 위해서 뭔가 뽀대가 나야 됩니다. 강력한 왕권을 막 휘두르는데 이 좁은 장소에서 막 해버리면 솔직히 말로 좀 가, 가오 악하면 안 되죠. 그죠? 좀 폼이 안 섭니다. 그래서 이제 뭘 했냐면은 경복궁을 중건했죠.
이거 어마어마한 국책사업이에요. 어마어마한 거, 어마어마한 거죠. 경복궁을 중건했는데 여러분들이 지금 서울에 가서 보는 경복궁은 이성계 때 만들었던 경복궁이 아니고 흥선대원군 때 만드는 거예요. 어, 엄청 큽니다. 칠천칠백여 칸이라고 얘기를 하죠. 그 규모도 사십사만 평방제곱미터입니다. 자금성이 칠십이만 평방제곱미터니까 그 규모는 물론 자금성이 훨씬 더 크지만 경복궁도 엄청나게 커요, 여러분들. 알겠습니까? 근데 이성계 때 만들었던 경복궁 같은 경우는 뭡니까, 여러분들? 칠백 칸 정도밖에 안 됐습니다. 그럼 건축 기술이 떨어진다기보다는 유교, 검약관이 실천이 된 거죠. 이렇게 보시면 되겠어요. 그런데 경복궁 중건 같은 경우는 특징이 뭐냐면은, 특징이 뭐냐면은 양반들도 싫어하고 그 다음에 일반 평민들도 전부 다 아 이거 싫어. 굉장히 싫어했습니다. 이거 굉장히 아 이거 싫어. 둘 다 싫어했습니다. 알겠습니까? 왜냐하면 무리한 토목공사죠. 중간에 화재도 몇 번 납니다. 그럼 공사를 중단해야 되는데 대원군은 밀어붙인 거죠. 양반들이 왜 싫어했냐면은 경복궁 중건에 쓰이는 건축 자재들 전부 다 양반들이 아주 뭡니까? 가까웠던 자기 조상 무덤 있잖아요. 거기 묘지림을 막 벌먹해버렸죠. 백성들은 막 동원되겠고 이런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 세 가지 기억하시고, 두 번째 특징은 바로 뭐였냐면은 민생 안정이에요. 민생 안정. 백성들의 삶을 살피는 거죠. 세도 정치 때 세금 가지고 장난을 쳤거든요. 자, 그래서 첫 번째가 뭐냐면은 삼정의 문란. 삼정의 문란을 시정을 했어요. 삼정의 문란. 삼정이 뭐냐면 조선시대 대표적인 세금 행정제도입니다. 토지에 부과된 것을 전정, 또 다른 말로 전세라고 얘기하죠. 그죠? 그 전에 세도 정치 때는 토지 일결당, 여러분 토지 일결당 거두어들인 세금이 이십 점 이 두였어요. 이거보다 훨씬 더 많이 걷어요. 뭐 토지 대장 막 누랑해버리고 뭐 이중장부 만들어버리고, 그래서 어, 대대적인 양전 사업을 해가지고 누락된 토지를 잡아내죠. 그리고 은결입니다. 은결. 은결을 색출했습니다. 그죠? 두 번째 이제 군정이에요. 군정. 이거 너무너무 중요합니다, 여러분들. 수능에도 잘 나오고 공무원도 잘 나오고 한국사 능력 검정에서는 무조건 나오는 주제입니다. 군정, 군대 가는 거죠. 조선시대는 <clears throat> 십육 세에서 육십 세 남자들 군대를 가야 돼요. 그런데 이거 대신에 군포, 옷감이죠. 요거 한 필을 국가에 납부하면은 일 년에 군대를 면제받는 겁니다. 그럼 국가는 군포를 가지고 이제 군대를 운영을 하는 거예요. 상비군을 썼다는 얘기죠. 그죠? 자, 그런데 이거 가지고 해버립니다. 음, 아, 이건, 이건 몇 개 좀 설명할게요. 첫 번째가 뭐냐면은 백골징포가 있어요. 백골징포.
이건 말 그대로 손 피디님, 누구한테 군포를 거둘까요?
죽은 사람.
그렇죠. 죽은 사람. 말도 안 되는 겁니다. 그 다음에 이제 인징, 인징. 제 옆집에 손 피디님 살고 있는데 제가 도망을 갔어요. 이 더러운 세상 못 살겠다. 이 뭐야? 도망을 갔는데 국가에서 손 피디님한테 세금을 거둔 겁니다. 골 때리죠. 요 정도. 그 다음에 족징. 형이 도망갔어요. 동생이 도망갔어요. 아버지가 도망갔어요. 내가 내야 됩니다. 이런 기타 등등이 많았습니다. 그래서 이런 것을 극복하기 위해서 대원군이 실시했던 것이 바로 뭐였냐면은 호포법을 실시합니다. 이거는 군포 한 필을 원래 내는 사람들은 평민이 내요. 노비하고 양반들은 안 냅니다. 그런데 호포는 뭐냐면은 양반에게도, 양반에게도 무엇을 군포를 징수를 해버립니다. 이건 백성들 되게 좋아하겠죠. 기득권층한테 세금을 낸다. 재산 많은 사람한테 세금을 부과한다. 당연한 거 아닙니까, 여러분들? 뭐 지금 뭐 종부세 가지고 좀 얘기가 많은데 저는 개인적으로 소원이 종부세 내는 게 소원입니다, 여러분들. 당연한 거 아닙니까? 세금 줄여, 부, 아, 기득권이 뭐 돈 굉장히 많이 가져 있는데 세금을 적게 거둔다 해가지고 좋은 정부, 세금을 법대로 세금 거두면 나쁜 정부, 이렇게 말하면 너무나 그렇잖아요. 사람이 상식적으로 살아야죠. 안 그렇습니까? 그 다음에 세 번째가 뭐냐면 환곡이라고 합니다. 환곡. 환곡은 설명을 할게요. 자, 이건 지우고 하겠습니다. 이건 음, 오늘 좀 필기가 좀 난리네요. 그죠? 환곡이라 하는 것은 이 제도입니다. 춘대 추납하는 제도예요. 춘대 추납. 봄에 곡식을 빌렸다가, 왜? 봄이 춘궁기잖아요. 곡식이 없는 시기입니다. 보릿고기 들어봤죠, 여러분들? 그때 곡식을 대출했다가 가을에 납부를 하게 됩니다. 원래, 원래 이거는 무이자였어요. 내가 한 가마를 빌리면은 한 가마 내면 되는데 너무나 백성들의 삶이 어렵다 보니까 누구든지 대출을 다 해버립니다. 그러니까 국가는 어쩔 수 없이 뭡니까? 무이자에다가 이자를 붙이는데 요게 뭐로 변질됩니까? 고리대로 변질돼, 고리대. 고리대. 못 갚아요. 못 갚아요. 한 가마 빌렸는데 두 가마 빌리는 건 양반이라고 합니다. 어? 세 가마 빌리, 열 가마 빌리는 경우도 있어요. 그 다음에 출납 문서를 허위로 기재를 한다든지, 아니면은 빌려줄 때는 쌀, 돌, 모래 섞여 있는데 받을 때는 진짜 백 퍼센트 쌀을 받는다든지, 이게 제일 횡포가 심했어요. 그래가지고 이것을 새로 실시했던 것이 바로 뭐였냐면 사창제입니다. 사창제는 뭐냐면은 국가가 운영하는 것이 아니라 지방에서 운영을 하는 거예요. 지방에 있는 유지들이나 양반들이 어, 공, 그, 그 은행 같은 걸 만들어 놓은 건 뭐죠? 이 어떻게 보면 은행의 시초라고 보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이제 백성들 삶을 안정을 시켰고, 자, 두 번째 민생 안정책으로 이제 사치를 금지했어요. 사치 금지.
사치금지. 뭐 당시 양반들과 도포를 길게 한다든지, 뭐 곤방대 있잖아요. 실제 있는 담뱃대 짧으면 쌍놈이고 길면 <laughs> 양반이었어요. 기니까 이제 못 땡기니까 이제 뭡니까? 하인들이 와가지고 불 붙여라 라고 했죠. 주로 애들이 많이 했어요. 그 붙인 애들 연동이라고 얘기합니다. 그런데 중요한 거는 옛날에는 남녀노소 담배 다 피웠습니다. 언제부터 이제 애들이 담배를 못 피게 되는 그 제가, 제가 연구 중이니까 그건 나중에 이제 한국사 작당 외전으로 다시 설명할게요. 그 중에서 가장 중요한 게 바로 무슨 정리냐면 바로 서원 정리예요. 서원. 자, 여러분들 어렸을 적에 또는 지금이라도 서원 가본 적 있죠? 뭐 예를 들면은 저 안동에 있는 뭐 도산 서원을 가봤죠. 어, 이황 선생과 관계 있습니다. 그 다음에 경주의 뭐 옥산서원, 회재 이언적 선생님하고 관계가 있죠. 그 다음에 이제 뭐 병산서원, 경치가 아주 멋집니다. 자, 이런 기타 등등 서원이 있는데 이 서원의 기능은 어, 어, 원조는 원래 중국의 송나라입니다. 송나라. 요즘에 설명할게요. 중국의 송나라인데 서원을 최초로 만든 사람이 바로 누구냐면은 주희라는 유학자가 있어요. 좀 어렵죠, 오늘은. 뭐 주자라고 얘기하는데 이 사람은 무슨 업적이 있냐면은 성리학을 집대성합니다. 이 성리학이 어디로 들어옵니까? 만들어 놓고 우리나라 고려 말때 들어오고 이게 조선시대의 통치 이념이 돼요. 이게 굉장히 고차원적이고 심도 높은 학문입니다. 나중 뭐 어떤 사람은 뭐 성리학 때문에 뭐 조선이 망했다라고 얘기를 하는데 거기에 대해서는 제가 조금 생각이 많거든요. 그거는 나중에 뭐 조선시대의 뭐 사림 정치의 흐름할 때 따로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이 주희가 만들었던 그 서원이 이름이 백록동 서원이에요. 백록동 서원, 흰 사슴이 노는 동네에서 서원을 만든 거예요. 그래서 이거 우리나라 영향을 받아가지고 또, 또 주십니다. 중종 때 풍기군수 주세붕이라는 사람이 세운 서원인데 이걸 바로 백운동 서원이죠. 백운동 서원. 이름도 비슷하죠. 흰 사슴. 이거는 뭡니까? 운이니까 흰 구름이에요. 여기서 이제 자기가 사제를 들어서 서원을 만들어 놓고 양반 자제들을 모아서 교육을 시킨 겁니다. 그런데 이 사실을 누굽니까? 이황 선생이, 이황 선생이 국왕에게 보고를 한 거예요. 이렇게 지방에 있는 사림 양반이 이렇게 아름다운 일을 한다. 그래가지고 명종 임금이 뭘 내려줬냐면은 어, 간판을 내려준 거예요. 간판. 이걸 조금 어려운 말로 액자라고 얘기하는데 액자를 내려줬다 해가지고 이것이 백운동 서원이 사액 서원이 돼버립니다. 그래서 이름이 무슨 서원?
소수서원으로 이름이 바뀌었죠. 지금 영주에 있습니다, 여러분들. 풍기나 영주 지금 합쳐졌으니까 영주로 더 가게 됐죠. 그죠? 이 소수서원입니다. 알겠습니까? 그러면은 이 서원이라 하는 것은 어떤 기능을, 어, 어떤 의미냐면은 지방에 있는 사림 양반들이, 사림 양반들이 만든 교육기관이에요. 교육기관. 엄밀히 말하면 학교죠. 학교. 공교육일까요? 사교육일까요? 사교육입니다. 이때 공교육을, 공교육 기능을 하고 있던 것은 지방에는 뭘까요, 여러분들? 향교가 있죠, 여러분들. 향교는 지방의 어느 정도 큰 도시에는 되게 있습니다. 제가 살고 있는 경산에도 시청 근처에 경산 향교가 있죠. 자인에도 자인 향교가 있습니다, 여러분들. 자, 그럼 어떤 기능을 가지고 있냐? 교육기관이 이건 당연히 교육이죠. 교육 기능을 가지고 있어요. 조금 어려운 말로 후학 양성이라고 얘기합니다. 후학 양성. 두 번째는 또 어떤 기능을 가지고 있냐면은 선현봉사. 선현봉사. 선현이 뭐냐면은 유교적으로 크게 공헌을 했던 위대한 학자들 제사를 지낸 겁니다. 뭐 잘 알죠, 여러분들. 공자, 맹자, 아니면 뭐 유성룡, 뭐 이황, 이이, 뭐 이언적 이런 사람들을 제사를 지낸 기능이에요. 자, 그런데 좋은 기능을 가지고 있던 서원이 나중에 조선 후기가 돼버리면 어떤 기능으로 변질이 돼버리냐면은, 아유, 여러분들, 이게 붕당의 근거지가 돼버립니다. 붕당의 근거지. 지방에 있는 서원을 근거지를 통해서 뭐 남인이 만든 서원, 뭐 북인이 만든 서원, 그 다음에 뭐 노론이 만든 서원, 소론이 만들었던 서원이 뭐 치고받고 싸웠다는 얘기입니다. 그 두 번째는 또 뭐였냐면 또 백성을 수탈해요. 서원이라는 동네에서. 어떻게 백성을 수탈했냐, 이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죠? 중요합니다. 자, 예를 들면은 서원제수전이에요. 서원제수전. 이걸 백성들한테 등을 쳐먹는 거예요. 무슨 기능입니까, 여러분들? 선현봉사, 제사한다 하잖아요. 제사, 제수용품 들어봤죠, 여러분들? 제수용품, 제수돈이에요. 이걸 백성들한테 거두는 겁니다. 예를 들면 뭐 흑폐, 묵폐 이런 것들을 가지고 와가지고, 야, 너, 너 뭐 이거 가지고 와. 선피디, 너 내일까지 고기 열 근 가져와. 어, 어, 뭐 김티처, 내, 내일은 너는 뭐냐면 유과 뭐 오백 그램을 가지고 와. 다음날 들고 옵니다. 흑폐를 보여주죠. 왜 안 했어? 패는 겁니다. 알겠습니까? 나쁘게 변질됐죠. 그래가지고 이런 서원을 정리를 해야만 국가 통치에 도움이 되겠다 해가지고 영조 임금 때 천 개가 있었던 서원을 육백사십칠 개로 줄여버려요. 어? 그러다가 고종 때 육백사십칠 개를 몇 개로 줄여버리냐면은 마흔일곱 개로 줄여버립니다. 완전히 이제 박살이 난 거예요. 지방에서 이제 지방 양, 지방에 있던 양반 유생들이 중앙 각지로 막 상소 빗발치고 심지어는 뭐 자살 시도도 했던 양반들도 있죠. 이때 대원군이 멋진 말을 합니다.
아무리 양반이, 아무리 이 사람이 공자라도 백성을 해치는 자는 내가 가만히 두지 않겠다. 그랬었죠. 그때 이 대원군이 양반 유생들로부터 받았던 별명이 바로 뭐였을까요, 여러분들? 중국에도 이렇게 사상 탄압 비슷하게 한 적 있죠. 누구예요, 여러분들? 물론 제가 나중에 조금씩 한국사만 하는 것이 아니라 중간중간에 뭐 세계사 얘기도 할 거니까. 대표적인 것이 여러분들 진시황입니다. 그래서 이 별명이 뭐였냐면은 동방의 진시황. 진시황이 나라를 통일하고 난 이후에 이제 사상 탄압을 했죠. 그 대표적인 사건이 분서갱유입니다, 여러분들. 들어봤죠, 여러분들? 분서, 책을 불태운다. 갱유, 유학자들을 갱, 파묻었다는 얘기입니다. 그죠? 이런 것을 빗대서 얘기를 하는 거죠. 자, 그래서 이제 대원군이 이제 평상시 이제 조금 생각을 두었던 서원이 있었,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제일 크게 이제 철퇴를 받았던 서원이 바로 어디냐면은 만, 화양동 서원이죠. 화양동 서원 근처에 만동묘라는 사당이 있는데, 이 만동묘는 누구를 제사를 지내느냐? 아까 제가 선현봉사를 얘기했는데 조금 다른 사람이에요. 중국의 명나라, 아, 명나라 적겠습니다. 중국의 명나라. 명나라는 주원장이라는 사람이 세웠던 나라입니다. 여기에 어느 임금이고 만력제. 만력제, 그 다음에 이제 숭정제, 숭정제. 명나라의 마지막 황제입니다. 최후가 안 좋아요. 목민 자살합니다. 농민, 농민 봉기로 인해 가지고. 만력제는 바보예요, 바보. 바보라기보다는 주로 뭐 했냐면 이제 직무유기를 했던 황제죠. 정사에 이십육 년이나 안 나와요. 그 신하들이 황제 이름을 적어 놓은 그 옥자 밑에서 이제 자기끼리 했다 그러죠. 중, 직무유기였습니다. 돈 가꾸는 것만, 돈 자기 그 금고에 돈 모으는 데만 이제 혈안을 그때 그것만 집착했던 임금인데, 그런 이 사람을 이 바보 같은 황제, 이 무능한 황제, 망했던 나라의 황제, 이걸 왜 만드는 의미가 있습니다. 이거 병자호란, 정묘호란 끝나고 난 이후에 청나라에 대한 반감이죠. 그래서 만든 게 이 만동묘라고 하는데, 근데 만력제는 이 아주 무능한 황제였고 직무유기했던 황제였던데 왜 이 사람을 제사를 모셨냐면은 바로, 아, 이거 여러분도 알 겁니다. 임진왜란 때 우리나라를 원조를 해줬던 사람이에요. 자, 두, 이거 내치까지 봤죠? 두 번째가 이제 우리 외치예요, 외치. 바깥에는 어떻게 했을까요? 외웁시다. 바로 통상수교 거부정책. 통상수교 거부정책. 쇄국정책은 일본에서 쓰는 말입니다. 쇄국정책이라고 용어를 조금 달리 해야 되죠. 자, 외치는 이렇게 제가 연표 형식으로 쭉 밑으로 이렇게 한번 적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전 연표 되게 좋아합니다.
연도를 조금 외워두시는 게, 물론 연도를 달달 외우는 게 올바른 역사 연구 방법은 아닙니다만은 우리나라에서 한국사에 관련된 모든 시험 또는 역사에 관련된 모든 시험은 연도 문제가 나와요, 여러분들. 별로 좋은 문제는 아닙니다. 근데 문제 내기는 되게 쉬워요. 제일 많이 틀립니다. 자, 천팔백육십육 년 이렇게 봅시다. 이거 마법 그 공식입니다. 병재병 오신척. 병재병 오신척. 병재병 오신척. 아, 이렇게 외우세요. 병재병 오신척. 뭐 문장을 집어넣어 가지고 하는 건 헷갈리더라고요. 그냥 앞글자 따는 게 제일 좋습니다. 병재병 오신척, 병재병 오신척. 자, 첫 번째 천팔백육십육 년에 병인 박해가 생겼죠. 박해라 하는 것은 <clears throat> 눌러서 찍어서 죽인다는 얘기예요. 그죠? 어느 종교를 탄압했습니까, 여러분들? 천주교를 탄압했어요. 천주교를 탄압을 하면서 공식 집계는 잘 모르겠는데 천주교 교인들이 남겼던 기록을 보면은 아마 이만 명 이상 죽였다고 합니다. 어우, 끔찍하죠. 그 대표적인 장소가 서울에 요렇게 이제 잠두봉이라는 산이 있어요. 잠두봉. 강이 흐르고 있습니다. 누에 잠자, 머리 두자, 누에가 머리를 치게 올렸다. 여기 올라가가지고 천주교 신자들 목을 잘랐다 했죠. 그래서 사림이 바뀝니다. 뭐로 바뀌어요? 절두산입니다. 절두산. 이름 바뀌어요. 지금 천주교에 관련된 절두산 순교성지가 여기에 있고, 여기 성당도 있고, 지금 요 미사도 하고 다 하고 있습니다. 뭐 가정 맞은편에는 바로 국회의사당이 보이긴 보여요. 천주교 탄압하는 과정에서 누가 죽었냐면은 프랑스 신부 성직자 열두 명이 우리나라에 들어와서 이제 선교를 했는데 이게 발각됐어요. 그래가지고 세 명은 죽고 나머지 아홉 명은 중국으로 탈출합니다. 이걸 알려주는 거죠. 그죠? 근데 두 번째, 제죠. 제. 제가 두 번째 제너럴 셔먼호 사건. 미국의 상선이었던 제너럴 셔먼호가 평양에 있는 대동강을 거슬러 올라가면서 이제 무역하자면서 무력 시위를 한 거예요. 여기 평양 국민들이 제너럴 셔먼호를 다 때려 부셔버리고 강가에 침몰시켜버립니다. 이걸 주도했던 사람이 박규수였었죠. 이건 미국 배입니다. 자, 어디 미국이 어디 평양을 공격한 사건, 이렇게 보시면 되겠어요. 그죠? 이 두 개 사건으로 프랑스 열받았습니다. 미국 열받았어요. 자, 그래서 프랑스가 쳐들어옵니다. 천팔백육십육 년에 바로 병인양요. 프랑스 군대가 어디를 쳐들어왔다고 여러분들? 이번에 프랑스 군대가 강화도를 쳐들어와가지고 이제 우리가 격퇴를 겨우 격퇴시켰어요. 알겠습니까? 여기랑 관련되어 있는 장수 이름이 양헌수.
그 다음에 한성근, 요 두 분이 계셨죠. 그런데 이 병인양요 때 참 심각한 일이 발생하게 됩니다. 어떤 일이냐면 바로 외규장각 도서. 외규장각 도서가 약취당했죠. 약취가 뭐냐면은 약탈에 의한 취득입니다. 우리나라 문화재예요. 이거는 외규장각 도서는 뭐냐면은 왕실의 여러 가지 행사를 하잖아요. 이걸 그림으로 그대로 그린 거예요. 두 가지가 있습니다. 어람용이 있고 분상용이 있는데, 분상용은 그냥 칼, 그 모노입니다. 근데 어람용 같은 경우는 표지도 비단으로 되어 있고 안에 색깔이 다 되어 있어요. 이거 완전한 역사 자료가 돼요. 음식 놓을 때는 어디에 뭘 놓고, 병사들 행렬할 때는 뭘 하고 뭘 어떤 옷을 입었고, 굉장히 큰 자료인데 지금 좀 기분이 별로 안 좋아요. 이거 생각 제가 설명하면요. 이거 우리가 영구 임대를 받았죠. <laughs> 빌려왔어요. 천구백구십삼 년일쯤일 겁니다. 어? 이때 우리나라가 고속 전철을 하려고 이제 큰 국책 사업을 하려고 했는데, 이때 우리나라의 국, 국, 어, 좀 우리 거 팔아주세요 하고 뛰어든 나라 몇 개 있었어요. 그 일본, 그 다음에 독일, 그 다음에 프랑스 이런 나라가 깔을 했죠. 아마 어디입니까? 스페인도 아마 그랬을 것 같아요. 일본의 신칸센, 그 다음에 독일의 이체, 프랑스의 떼제베, 그 다음에 스페인은 잘 모르겠네. 스페인의 고속전철 이름을 아베라고 얘기하죠. 저 일본 그 새끼 말고요. 그죠? 그런데 이 당시 프랑스 대통령 미테랑이 외규장각 도서 한 권을 딱 들고 와가지고 대통령을 만나가지고 선물로 줍니다. 뭐 이게 떡밥을 던진 거죠. 그러니까 이거 프랑스 거 깔아주면은 어, 외규장각 도서 이거 한국으로 반출하는 거 다시 이제 반환하는 것을 아주 그 아주 긍정적으로 검토하겠다라고 얘기를 했죠. 그런데 그 이후에 좀 별로 안 좋은 일이 생겼습니다. 그러다가 이제 이게 영구임대 지금 되고 있는 겁니다. 몇 년마다 또 갱신해야 되고 그러죠. 어, 그 다음에 이제 병제병 천팔백육십팔 년, 천팔백육십팔 년에 어, 오페르트 도굴 사건. 독일 사람이에요. 유태인입니다. 근데 미국의 사주를 받아가지고 오페르트가 우리나라의 무역을 요구했는데 거부를 했잖아요. 그래서 인질 삼자. 뭐 도굴이니까 함부로 파는 거잖아. 누굽니까? 남연군이죠. 남연군이 바로 또 누구였냐면은 대원군의 아버지예요. 고종의 할아버지입니다. 이 무덤을 파가지고 관 가지고 이제 관을 인질로 삼아버리면은 뭐 무역해주겠지라고 얘기했는데 실패합니다. 그래서 오페르트 도굴 사건 이후에 통상수교 거부 정책은 더욱더 강화되고, 자, 천팔백칠십일 년입니다. 빨갛게 적을게요. 자, 제너럴 셔먼호 사건에 대한 책임을 묻기 위해서 미국이 쳐들어옵니다. 이거 무슨 양요? 신미 양요.
쉽죠? 미니까 미입니다. 천팔백칠십일 신미양요 누굽니까? 이 당시는 우리나라가 마찬가지로 미국이 강화도를 공격을 했는데 이걸 격퇴시킨 사람이 어재연입니다. 제가 분명히 이 두 개 다 격퇴시켰다라고 얘기하는데 엄밀히 말하면 우리나라가 진 거예요, 이거. 우리나라 교과서에서만 뭐 이겼다 이런 식으로 평가했는데 신미양요를 격퇴하고 난 이후에 대원군이 전국 각지에 세워진 그 비석을 뭐라고 얘기한다? 척화비라고 얘기한다. 통상수교 하자고 주장한 사람은 나라 팔아먹는 행위랑 똑같다는 얘기입니다. 척화비 여러분들 궁금하시면은 제가 살고 있는 것이 경산 대구예요. 어, 현대백화점 바로 맞은편에 관덕정 순교성지가 있는데 거기 문을 열고 들어가면은 바로 보이는 비석이 척화비입니다. 아시겠습니까? 자, 오늘은 이렇게 간단하게 대원군의 개혁 정치에 대해서 설명을 했습니다. 물론 다음 주에도 제가 하루에 일주일에 한 개나 두 개씩 올릴 거니까 이제 열심히 같이 공부를 하고 밑에 댓글로서 제가 부족한 부분이 있으면은 적어주시면은 강의에 적극적으로 반영하겠습니다. 자, 오늘도 여러분들 화이팅!